안녕하세요, 모리입니다. 자, 모리의 철도 채널, 오늘은 철도이고요. 네, 게임 방송은 내일 할 것 같습니다. 자, 우리 열차, 자, 저희는 자, 수도권들의 전철들 너너 대교님을 모셨습니다. 자, 대교님이 얼굴은 나오기 싫으셔가지고 네, 몸만 보여드렸고요. 이제 열차가 뱀눈이거든요. 가운데 가는 열차가 곧 옵니다. 이거 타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여기가 이제 곡선이어가지고 너무, 네, 승강장 사이가 너무 넓어가지고 그렇고요. 이제 저기 대교님이 오고 있습니다. 오늘은 대교님과 1화입니다. 1화. 1화. 1호선, 2호선, 3호선, 4호선, 5호선까지 모든 열차 다 타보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1호선입니다. 여기는 1호선 뱀눈이고요. BVF가 탑재된 건가?
이제 여기서 신도림에서 내려야
네. 네, 코레일.
신도림에서 내려야
아, 신도림역에서 이제 2호선으로 갈아타야 된다고 합니다.
내림.
맞으신가요?
네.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출입문 닫을 때까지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뱀눈이에서 나왔고요. 자, 이제부터 2호선으로 갈아타도록 하겠습니다. 자, 2호선에서, 자, 대교님, 2호선에서 어디로 갈 것인가요?
네. 2호선 타고 을지로 3가로 갈 겁니다.
아, 을지로 3가. 알겠습니다.
하는 거야.
저희는 신도림,
네, 2호선 열차 탔습니다.
이제 신도림에서 네, 무슨 열차냐? 야, 이거 바통이야?
아니, 이거 2차원인데 저기 밥통이야.
아, 2차분 열차입니다. 2호선으로 이제 갈아탔습니다. 네. 지금 2호선 열차고요. 자, 그러면 이제 을지로에서 만납시다.
24km 주행 중입니다.
네, 지금 여기는 홍대 입구이고요. 지금 이게 2차분인지 3차분인지를 모르겠습니다. 지금 제 친구도 철도인데 이것도 모르면, 네.
주행을 일시 중단합니다.
일단은 이거는 저는 3차분인 것 같은데, 와, 2023년. 아무튼
우리 열차는 앞서간 열차와의 안전거리 유지를 위해 천천히 운행하고 있습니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 을지로 3가 3호선에 탔습니다. 지금 현재 1호선, 2호선, 3호선을 탔습니다. 이제 여기 있는 대규님과 4호선에서 이제 서울역에서 헤어져야 되는 시간입니다. 그 다음으로 저는 4호선, 5호선을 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충무로에서 이제 3호선에서 내렸거든요. 이제 4호선으로 갈아타야 될 시간입니다. 4호선 승강장에 왔는데요. 4호선 승강장에 왔는데 여기가 이제 충무로거든요. 이거 타고 서울역에서 1호선으로 다시 갈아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충무로 사당행 열차가 5차분입니다. 이제 대규님, 여기서 이제 핸드폰 충전해야 된다고 하시지 않으셨나요? 아, 네, 알겠습니다. 아, 네, <laughs> 알겠습니다. 지금 4호선 5차분을 탔습니다. 자, 이 5차분은 2023년도에 제조의 승인을 받은 사당에서 진접까지 운행하는 이제 서울교통공사의 차량입니다. 지금 이렇게 시끄럽네요. 네. 저는 서울역에서 내렸는데요. 이제부터 서울역에서 이제 다시 1호선 타고 갈 겁니다.